김다윗 목사의 묵상일기. 킨츠기. 일본에는 깨진 물건은 금으로 보수한다라는 킨츠키라는 관습이 있다고 한다. 한국에서는 깨진 그릇을 불길하고 재수없는 것으로 여겨 깨진 그릇을 버려버리고 마는데, 사용하다 깨어진 그릇을 아름답게 수리하여 그 흔적의 역사까지 끌어안는 킨츠기라는 문화가 오늘은 가슴에 와 닿는다. 깨어지고 부서진 조각들을 빠짐없이 다 모은 후 깨어진 틈을 금으로 정성스럽게 메꾸면 그 결함이 물건의 역사를 말해주는 독특한 조각으로 보이면서 물건의 아름다움을 더해주게 된다. 인생도 마찬가지다. 마음이든 뭐든 깨지거나 상하면 금으로 때워서 자랑스러운 인생의 계급장으로 만들어버리면 된다. 문득 내 믿음의 그릇도 풀무불에 들어가 순식간에 정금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든다. 어쩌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매일 조금씩 깨어지고 부서지고 금이 가고 무너져버린 내 영혼의 틈새로 예수님의 빛이 들어오고, 내가 넘어지고 깨지고 좌절하고 실패한 그 모든 자리마다 예수님의 믿음으로 때워져 나는 마침내 정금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든다. 예수님은 상처뿐인 영광이 아닌 영광의 상처가 되게 하여 주시는 분이시다. 나의 상처가 영광이 되는 이유는 주님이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이며 주님이 나와 함께하여 주시기 때문이다. 나의 손에도 주님의 손처럼, 나의 발과 머리, 옆구리와 등에도 예수님처럼, 그리고 나의 마음과 영혼에도 예수님처럼 정금으로 수놓아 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오늘도 나의 상처와 깨어진 마음을 온몸으로 막아서신다. 주님은 나의 아픔과 상처를 숨겨주지 않으신다. 오히려 나의 아픔과 상처를 끄집어내고 간직하게 하사 그 끔찍했던 순간에도 여전히 주님이 나와 함께 계셨음을 미소로 기억하게 하신다. 그렇게 나는 점점 정금으로 변화되어져 강해진다. 주님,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나를 애정하시는 주님의 손길 아래서 나의 상처는 트라우마가 아닌 간증거리가 되고 예수 사랑의 증거가 된다. 아멘. 주님, 나를 가치 있게 만드시고 나의 가치 그 자체가 되어주시는 나의 전부 예수님을 오늘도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채워주세요, 주님. 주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더 많이 깨어지고 더 많이 부서져도 두려워 말고 그 깨어진 자리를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시 정금으로 붙여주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오늘도 담대히 승리하며 살아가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